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헤베니케 가족 여러분, 향기나는 TV의 다이아몬드 안영미 인사드립니다. 지금 바깥에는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저의 스승은 사실은 자연이에요. 여러분들이 SNS를 통해서 아니면 또 다른 매스컴이나 아니면 책을 통해서 건강에 관련된 상식을 많이 들을 수가 있는데요. 거기서 옳고 그름을 구별할 줄 아셔야 돼요. 거기에 나와 있는 것들이 100% 다 옳은 건 아니거든요. 저도 자연을 통해서 알게 됐고 저의 스승은 곧 자연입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은 사실 비가 조금 내려서 괜찮은 곳도 있지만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사실 홍수가 나는 곳도 있잖아요. 자, 홍수가 많은데 정작 내가 먹을 물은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내 몸도 똑같아요. 내 몸에도 홍수가 나면 사실 내 몸에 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고 한국 사람 대부분이 병을 앓고 있는 위장에 관련된 강의를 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들이 소비자를 통해서나 사업자들이 부딪히는 부분이 바로 위경련이나 구토, 어지럼증 이런 것들을 많이 겪게 되는데요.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강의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매스컴에서 모든 사람들이 2리터 이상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매스컴에 그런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리고 멋모르고 따라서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나는 잘 하고 있는데 왜 내 몸은 병이 들까라는 의문들도 갖고 있고요. 저희들이 다니면서 당연히 물은 2리터 이상 먹어야 된다라는 거에 많이 부딪히게 돼요. 근데 우리가 인공으로 만든 사람이 아니고 자연이란 말이에요. 사람마다 다 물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다 달라요. 근데 똑같이 많은 사람들이 2리터 이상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 자, 내가 하루 종일 물이 안 먹히는데도 불구하고 2리터를 먹게 되면 우리 몸은 저체온이 오거나 아니면 신장에 문제가 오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잘못된 상식을 통해서 내 몸을 관리하다가 아니면은 빨리 돌아서야 되는데 그게 옳은 것인 양 몇 년을, 수년 동안을 그렇게 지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 여러분들이 왜 우리가 제일 중요한 우리의 몸을 만드는 거는 사실 먹는 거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내가 먹음으로 인해서 그 먹은 음식물이 내 세포 안에 흡수가 돼야 되는데 세포 안에 흡수가 안 되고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홍수가 나면 먹을 물이 없다. 내 몸에 홍수가 나면요, 세포들이 먹질 못해요. 언제 세포가 물을 먹냐? 내가 제일 갈증이 날 때, 그리고 내가 짜게 먹었을 때, 아니면 맵게 먹었을 때, 아니면 내가 운동을 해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을 때, 이럴 때 내 몸이 가장 뜨거울 때 우리는 흡수를 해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럴 때 물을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도 우리는 늘 물을 먹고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이어트 식품이 들어갔을 때 우리가 구토를 하거나 울렁거리거나 또 아니면 미식거리거나 막 어지럽거나 이런 증상들이 많은데요. 많은 부분들이 거기서 부딪히게 되는데 이런 경험이 없다면 거기서 반품을 받고 캔슬을 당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충분히 상대방한테 인식을 시켜주고 커뮤니케이션이 충분히 됐다면 반품받을 일이 없는데, 우리가 이런 상식을 몰랐을 때는 왜 울렁거리는지, 다이어트 식품이 들어가는지, 왜 토하는지를 모르게 돼요. 자, 우리 몸은 우리 뭐랄까 항상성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지금의 내 현재의 몸은 지금의 포커스에 맞춰져 있어요. 근데 내가 여기에 다른 것들이 들어오면 얘네들이 밀어내는 거예요. 왜? 나는 그 항상성을 지켜야 되니까. 내 몸이 만약에 온도가 36.4도인데 내가 뜨거운 게 들어왔어요. 37도, 38도, 39도짜리가 들어오면 내 몸에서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 밀어내는 현상을 나타내요. 그게 바로 땀이라는 증거, 아니면 콧물을 이런 걸로다가 우리는 내보내는 거예요. 뭘 내보내냐면 냉기를 내보내게 돼요. 자, 비어있는 장기에 내가 음식을 먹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훌쩍훌쩍거리죠. 자, 뜨거운 라면을 먹었어요. 그럼 우리는 콧물이 나오고요. 이마에 땀이 송송송송 맺혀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먹는데 그 땀이 왜 나는 걸까요? 콧물이 왜 나는 걸까요? 결국은 내 몸에 들어왔을 때 내 체온하고 안 맞기 때문에 밀어내는 거예요. 냉기를 밀어내는 거죠. 그러면 내가 구토를 하거나 울렁거리거나 어지럽거나 이거는 무슨 반응이냐면 나의 위장의 냉기가 뜨거운 성분이 들어왔을 때 얘는 나하고 달라. 밀어내야 돼. 그런 항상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밀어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증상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좋은 거죠. 왜 먹었는데 아무 반응이 없는 것보다 밀어내거나 무슨 증상이 있으면 좋은 건데 우리들은 아무 반응 없는 거를 즐겼단 말이에요. 그리고 무슨 반응이 일어나면 큰 병에 걸린 것처럼 우리는 곧바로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걸 이제 소비자들이 너무 똑똑해지고 이제 많은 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명현 반응이라는 게 있구나, 이런 증상이 있는 게 좋은 거구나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나한테는 뭐가 맞고 뭐가 맞고 음식이 맞고 안 맞고를 또 정하게 돼요. 그게 아니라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음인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양인으로 태어나죠. 뜨거운 몸의 온도를 가진 37도의 갓난아기로 태어나요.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하면서 나이가 들면서 저체온으로 우리는 죽게 되는 거예요. 시체의 온도는 심부 온도가 27도일 때 우리는 죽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끊임없이 온도를 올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게 당연한 것처럼 우리들은 그거를 증상을 다 누르는 약으로 치료를 하고 있었어요. 그럼 이 다이어트 식품을 먹었을 때 왜 그런 증상이 일어나냐? 자, 우리는 다이어트를 왜 하는 거예요?
자, 살찐 거는 병일까요? 아닐까요? 병이죠. 비만증이라는 병이에요. 그럼 그 병이 왜 왔냐 이거죠. 자, 병이 왔다라는 건 어딘가가 무리가 왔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몸은 크게 세 가지 근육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골격근으로 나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신경근으로 나눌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내장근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골격근이 아프면 우리는 어딘가 가서 찜질을 하거나 마사지를 받거나 쉬게 돼요. 뜨거운 곳에 가서. 그리고 신경근이 과로하게 되면 뭐예요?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거잖아요. 그쵸? 교감신경이 항진됐다고 얘기하죠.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좀 히스테릭해져요. 그래서 내 성격하고 상관없이, 물론 성격일 수도 있지만 그게 겉으로 드러날 수도 있지만 갑자기 화를 낸다든가 짜증을 낸다든가 이런 경우는 바로 신경근에 산성 노폐물이 끼인 거죠. 이럴 때 우리는 주변에 정말 그거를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너무 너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다. 지금 왜 이렇게 갑자기 히스테릭해졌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좀 쉬어라. 어디 가서 여행을 가든가 영화를 보든가 뭐 단전호흡을 한다든가 명상을 한다든가, 우리는 그렇게 쉴 줄을 알아요. 그런데 내장근이 과로를 하면 과로했는지조차도 몰라요. 그냥 나는 돌 씹어도 소화가 다 잘 돼. 나는 한 번도 체한 적이 없어. 나는 한 번도 내가 소화제를 먹은 적이 없어. 이렇게 자랑을 하시거든요. 그럼 내장근이 과로를 하면 사람들은요, 쉴 줄을 몰라요. 저부터도 그렇고, 왜 옆에 먹을 게 있으면요, 나부터도 손이 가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건데, 그게 왜 어쩔 수 없는 거냐? 그거는 가짜 식욕이라는 거죠. 가짜 식욕. 왜 음식물을 보면 내가 탐이 나잖아요. 식탐이. 그건 내가 식탐이 나는 게 아니라 결국 세포가 굶주려 있기 때문에 세포가 먹을 걸 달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왜 세포가 병들어 있냐 이거죠. 왜 세포가 자꾸 먹을 걸 달라고 하냐 이거죠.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홍수날 때 먹을 물이 없다. 자, 예를 들어서 홍수날 때 먹을 물이 없다. 그걸 우리 몸으로 접목을 시키면, 자, 2리터 이상을 계속 먹는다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렇게 계속 먹을 때 우리 세포 안으로는 물이 흡수가 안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운 걸 먹거나 짜게 먹거나 운동을 과격하게 해서 땀을 많이 흘리거나 이럴 땐 세포가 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았는데 단지 2리터 이상 먹으라는 그 말 한마디에 우리가 계속 시도 때도 없이 먹는다면 여기는 홍수가 난 거죠, 내 몸에. 그럼 세포들은요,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요? 세포 주변에 쌓아놓게 돼요. 그게 바로 부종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 신장은 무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장이 망가지게 되고요. 계속 오줌을 걸러내야 되니까 방광에도 무리가 오게 되는 거죠. 그렇듯이 우리 세포도요, 내가 먹는 건 열심히 먹었는데 내 세포 안으로 안 들어가요.
그게 바로 나는 못 먹고 있어요. 못 먹고 있어. 누가? 세포가. 내 입은 열심히 먹었는데 세포가 먹을 수 없게 먹었기 때문에 세포는 늘 굶주린 거예요. 그래서 계속 주인님, 주인님 나 먹을 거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손이 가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자, 그럼 물을 그런 식으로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 내가 갈증 날 때까지 기다리면. 왜? 갈증이 날 때 내 온도가 제일 높을 때예요. 제일 높아서 내 지방을 분해하려고 할 때 우리는 물을 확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내 몸은 절대로 뜨거워질 수가 없어요. 그럼 36.5도라는 온도를 내가 유지해야 되는데 그 항상성이 깨지는 거죠. 내가 수년 동안 내 몸이 이렇게 지금 지속이 됐다면, 내가 여기에 만족을 한다면 다 상관이 없는데 난 지금 만족하지 않아요. 내 몸을 다이어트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항상성을 깨트리셔야지. 지금의 이 항상성, 만들어진 지금의 이 몸을 깨트리셔야 돼요. 어떻게? 더 좋은 항상성이 되도록, 뜨거워지도록 내 몸을 깨트리셔야 돼. 그걸 항상성을 깨트리셔야 돼요. 그것이 왜냐면 저도 처음에 힘들었어요. 왜? 내 의지를 들여야 되고, 내가 굶어야 되고, 다른 뭐 대체식으로 타먹어야 되고, 이게 너무 복잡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복잡한 걸 하려고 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저부터도 다이어트 전문가인데 저부터도 그렇게 시간 맞춰서 타먹고 가지가지수 맞춰서 먹는 거 사실 다 못 외우니까 쪽지를 들고 다니면서 제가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한테 너 앞으로 이렇게 할래? 그러니까 자기도 못하겠대. 자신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AI급 정말 알아서 빼주는 이런 다이어트가 정말 나온다면 정말 좋겠다. 우리 한국의 근성, 그렇잖아요. 한국인의 근성, 빨리빨리라는. 그 다음에 남들 다 밥을 먹는데 나 혼자 앉아서 난 다이어트 해야 돼요. 난 디톡스 해야 되니까 다녀오세요. 이러는 것도 한두 번이지. 그쵸? 그래서 이거는 밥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이런 획기적인 거에 저도 깜짝 놀랐고요. 이 식품을 먹으면서 제가 놀라운 건 뭐냐면, 아, 저도 그렇게 관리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도 이렇게 울렁증이 있고 힘들구나. 그러니 소비자들도 힘들겠구나. 사업자들도 힘들겠구나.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그 위에 울렁거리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했어요. 소비자들한테 만나자마자 그 자리에서 먹이고, 이건 이런 성분이 있어서 매운 성분이 있으니까 네가 들어가면 아마 속에서 금방 울렁울렁 할 것이다. 그거는 위에 냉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놀리지 말아라. 이거를 계속 끝날 때까지 그 얘기를 짚어주셔야 돼. 짚어주고 나올 때쯤 되면 이미 속에서 울렁울렁 거려요. 그럼 자기는 나는 위가 너무 좋아, 나는 위 차갑지 않아 라고 했던 사람들도 속으로는요, 내가 위가 왜 이러지? 아, 나 위가 차가웠나? 말은 못해요. 왜? 나는 위 괜찮아 좋아했던 사람이라 곧바로 그걸 번복하기가 힘든 거야. 그러니까 속으로는 그걸 인정하는 거야. 아, 내가 위가 안 좋구나. 이거 울렁울렁한 게 정상인 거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돌아와서도 제가 다시 관리를 할 때 그런 걸 나중에는 얘기를 해요. 내가 이만저만 사실 울렁거렸다. 근데 지금은 괜찮아졌다. 뭐 이런 식으로 그걸 설명을 해주더라고. 그래서 당신 위 차갑지? 몸이 냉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미리, 아, 위가 차가운 사람은요, 이러이런 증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그 나머지의 뭐라 그럴까, 나 일어나는 증상을 미리미리 설명을 해주시면 나는 왜 그런 그 증상이 안 일어나지? 라고 의문이 들 정도로 그걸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요. 또 증상이 또 너무 없어요. 그럼 너무 없는 사람은 위가 좋은 사람일까요? 아니거든요. 너무 아무 반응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위가 무기력한 거예요. 아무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단계별로 오는 거죠. 다이어트 식품을 들어갔을 때 누구나 다 처음부터 증상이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어떤 분은 처음부터 증상이 나타나고요. 또 어떤 분은 중간에 나타나고 뒤늦게 아무 반응이 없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분은 줬는데 일주일 내내 아무 반응이 없고 2주일 내내 아무 반응이 없다가 뒤늦게 막 오바이트하고 똥물까지 다 쏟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다 개별적이기 때문에 당신은 이럴 거야 라고 단정 짓지 마시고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저런 경우 있다. 근데 상대방은요, 듣고 싶은 것만 듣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중에 설명을 다 해주시고 카톡으로 반드시 그 증상을 또 한 번의 문서로 남겨주시면 아무래도 나중에 지나서 아, 이런 증상은 왜 일어날까라는 명현 반응에 관련된 증상을 보내주시면 이분들이 두고두고 그거를 숙지하시게 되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왜 한국인은 위장병이 많을까? 사실 오늘도 이렇게 비가 오지만 에어컨보다는요, 사실은 제습기가 더 필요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원래 습한 나라잖아요. 지구상의 같은 위도나 경도에 있는 그 위도에 있는 그 나라를 딱 보면 다 이렇게 습한 나라에 속해 있는 거예요. 저희는 굳이 물을 그렇게 많이 안 먹어도 되는 국민이에요. 왜? 습한 나라에 있기 때문에 알아서 내가 정말 수분이 부족하다면 샤워할 때 아니면 주변에 습할 때 내 피부를 통해서 어차피 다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들어와서 내 몸이 습한데도 불구하고 2리터 이상을 먹어야 된다? 이거는 잘못된 상식이죠. 자, 예를 들어서 저는 동물의 왕국을 되게 잘 보거든요. 자, 동물의 왕국을 보면 동물의 왕국에 나오는 동물들도 사실은 동물이죠. 우리도 동물이고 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동물들 보세요. 배가 고플 때 걔네들은 사냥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냥을 하고 나서 목이 마를 때 물을 먹어요. 걔네들은. 물을 찾아 끊임없이 가잖아요. 근데 우리는 밥 먹다 말고 물 먹고, 밥 먹기 전에 물 먹고, 밥 먹으면서 국 먹고.
사실은 그러면서 이 한국의 국문화, 물문화 때문에 위가 사실은 다 망가져 있어요. 위산을 아껴야 되는데 위산은 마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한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한정론에 속해요. 한정론, 무슨 한정론? 효소의 한정론, 온도의 한정론, 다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젊었을 때 너무나 많이 낭비를 하면 나이가 들어서 고갈이 되는 거죠. 호르몬도 고갈이 되지만 효소도 고갈이 돼요. 고갈이 되면 결국은 어떻게 해요? 나이 들어서 소화도 안 되거니와 내가 계속 소화제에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회사에 위를 다스리는 식품이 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전 그거에 사실 반했거든요. 내가 속이 울렁거리고 안 좋은 부분들은요, 서비스로 드리게 되면 차라리 센넨노를 드리는 게 훨씬 좋아요. 그걸 드리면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고 왜 위가 울렁거리며 왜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를 설명해 주시면 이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화 효력을 늘 높일 수 있는 센넨노 다마가 같이 들어간다면 다이어트가 끝나더라도 나중에 이 센넨노 다마를 도움을 받게 돼요. 젊은 사장님들은 상관이 없어요. 젊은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요, 결국 소화 효소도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위 기능도 떨어지는데 거기에 강력한 우리의 열을 내주는 식품도 있지만 사실은 위산이 부족한 데다가 이게 10가지의 고열량이 들어가잖아요. 고열량이 들어가면 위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얘를 분해하는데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울렁거리는 것도 있어요. 물론 꼭 매운 것도 있지만 그럴 때 우리의 센넨노 다마의 도움을 받으신다면 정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차라리 서비스로 그거를 센넨노 다마를 일주일치를 서비스로 드리는 게 훨씬 좋아요. 우리 거를 서비스로 주면서 이렇게 도움을 받아라. 그리고 저희 팀 같은 경우는 통째로 소비자한테 드립니다. 통째로 주고 그 자리에서 뜯어요. 그 자리에서 뜯어서 새 알을 먹여요. 그냥 새 알을 먹이고 반응을 보기 위해서 주는 거다. 너무 힘들면 내일부터 두 알씩 줄이세요 라고 설명을 해드려요. 그러면 다 먹고 미팅이 끝날 때쯤 돼서 얼굴이 뻘개지고요, 울렁울렁거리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 반응이 오시죠? 바로 이거예요. 이게 내 몸이 뜨거워져야 지방이 분해돼요. 그 지방이 분해되는 거 설명해 주시면 되고요. 지방은 결코 나쁜 애가 아니에요. 지방은요, 우리의 열량이 비상시에 쓰기 위해서 고농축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의 지방을 갖고 있어야 되지만 과잉으로 있기 때문에 혈행을 방해하거나 서로 소통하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내장에 있는 열을 내야 돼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배를 만져보면 차갑거든요. 차가운 이유가 이 배꼽을 딱 만지면 소장이 있는 위치예요. 소장이 따뜻하지 않으면 발효가 안 돼요. 내가 먹은 음식이 발효가 돼야 되는데 발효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금 아마 다 손을 배에다 넣어보시면 다 차갑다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그건 결국 소장이 차갑다라는 얘기거든요. 소장이 차갑다라는 건 내가 지금 먹은 음식이 발효가 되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결국 거기에는 국기름, 지방이 끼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방을 내가 태우려면 사실 지구를 서너 바퀴 돌아야 지방이 분해가 되는데 우리는 운동도 안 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운동도 안 하고 그 지방을 태워요? 그러니까 힘든 만큼 살이 빠지는 거예요. 힘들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4, 5kg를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든 걸 이겨내시고 힘든 만큼 정말 이 사람이 사업자라면 그 힘든 걸 겪게도 하셔야 돼요. 저희 팀은요, 그냥 먹여요. 그냥 먹이고 2, 3일 동안 그냥 죽여요. <laughs> 그냥 쓰러져 있든 뭐하든 쓰러지게 만든 다음에 몸이 그 다음날은 슬림해지고 좋아지니까 반품하려다가 아, 이거 괜찮네요. 아, 명현 반응이 이런 거예요? 이러면서 다시 그거를 먹게 돼요. 그래서 정말 소비자라면 한두 알씩 드려도 되지만 사업을 하겠다고 정말 내 몸을 바꾸고 싶다면 그 항상성을 깨트리셔야 돼. 그리고 나중에 그 항상성이 만들어지잖아요. 최소한 6개월에서 1년은요, 그걸 유지시켜 주셔야 돼. 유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 1인당 100만 원씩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100만 원에 우리는 4통이잖아요. 그 4통을 내가 한 명이 다 소진할 때까지 나의 항상성은 만들어져요. 최소한 1년 동안 아니면 6개월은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 항상성이 만들어질 때 내 몸은 그것이 꾸준히 평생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의 항상성은 여러분 깨트리셔야 돼요. 왜? 내 몸이 마음에 안 들다면 지금 깨트리셔야 돼요. 그리고 순간순간 머리가 아프신 분 많아요. 자, 머리가 왜 아플까? 장청은 곧 뇌청이에요. 많은 분들이 설사와 변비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변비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물을 안 먹어서 그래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럼 물을 많이 먹으면 설사 나와야 되는 거 정상 아닌가요? 자, 변비여서 물을 안 먹어서 변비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세상에 변비 환자 없어요. 그렇게 2리터씩 먹는데 변비가 왜 생기겠어요? 그러면 변비 환자가 2리터의 물을 먹으면 설사하죠. <laughs> 많이 먹으면. 그럼 설사하는 사람이 물을 줄이면 정상으로 와야 되는데 물하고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자, 설사와 변비는 엄밀히 따지면 소화불량인 거죠. 그럼 설사가 났을 때 우리는 지사제를 먹어요. 자, 설사가 왜 나왔을까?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설사가 왜 나왔을까? 여러분, 설사에는 많은 균들이 있어요. 5,000종이 넘는 아주 유해균이 많아요. 내 몸에서 살면 안 되기 때문에 내 몸이 자연적으로 내보내는 게 설사거든요. 그런데 그 설사를 막아버려. 나와야 되는 설사를 내가 불편하다, 내가 힘들다라는 이유로 지사제를 먹으면서 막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 균이 어디로 가겠어요? 내 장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있으면서 뭐가 되냐면 토착화가 되는 거예요. 그럼 토착균하고 싸워야 돼. 내가 부모로부터 타고나는 토착균이 있는데 걔를 잘 키워야 되는데 균으로 내보내서 내 몸에 있으면 안 되는 균이라 내 몸에서 스스로 내보냈는데 얘를 지사제를 통해서 막았단 말이에요. 그럼 나의 토착균, 엄마로부터 물려받은 토착균과 내가 지사제를 먹어서 내보내야 될 나쁜 균이 섞인단 말이에요.
그럴 때 내 몸에서 유익한, 즉 내 몸의 온도가 높다면 나의 토착균이 얘를 싸워서 이길 텐데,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토착균이 죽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지사제는 먹으면 안 되고요. 설사는 다 나올 때까지 사실은 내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변비는 왜 생기냐 이거죠. 변비는 결국은 내 몸이 차가우면요, 장이 차가우면 연동이 안 되죠. 연동운동이. 그래서 소화불량이기도 하지만 내 장이 차가우면 변비가 와요. 차갑게 만드는 요인 많죠. 내 몸에 물론 지방이 많이 꼈어도 차가워지는 거고요. 물을 많이 먹으면 또 차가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밥을 많이 먹어도 나는 내 온도가 떨어져요. 밥을 많이 먹으면요, 내 소화할 수 있는 그 소화 효소가 다 소화하는 대로 가야 되잖아요. 그럼 내 혈액은 어디로 가요? 5리터밖에 안 되는 내 혈액은 위장으로 다 몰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 장은, 내 내장에 있는 혈액은 다 위쪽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기가 뜨거운 거예요, 헌열이. 내 몸 나는 열이 많아. 나는 뜨거워. 그게 뭐예요? 다 열이 위로 상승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내 장은, 아래에 있는 장은 차갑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열을 어떻게 해요? 돌려줘야 돼요. 수승하강. 위에는 차가워야 되고 아래는 따뜻해야 돼요. 그래서 돌려주는 역할, 그걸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